아, 효과가 부족한 일반적인 그런 치료와는 다른 관점이 이명을 치료할 때 필요합니다. 아, 이명은 인체의 오장육부와 연관이 된 증상으로 생각하는 것이 무엇보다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특히 이 귀와 연관된, 바로 이 귀와 연관된 약한 장부, 그 중에 신장을 얼마나 어떻게 강화하는 치료를 해주느냐, 이것이 바로, 어, 우선적으로 고려되어야 합니다. 어, 이유는요, 귀 자체의 기혈순환을 좋게 하는 것만큼 장부의 균형을 되찾는 것이, 오장육부의 균형을 되찾는 것이 바로 중요하다라는 거죠. 아, 그러기 위해서는 정확한 진단이 우선인데요. 저희 신비한의원에서는 청력검사실이라든가 귀와 관련된 임피던스, 기타 여러 가지 장비를 운용하면서 현재, 어, 상태에 맞게 정확하게 진단을 한다는 것이 무엇보다, 어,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이것에 따라서 원인이 되는 부분을 찾아서 문제가 어떤 부분이 있는지를 저희가 집중 치료하게 되고요. 아, 이런 것들은 한의학적 관점에서는요, 기허, 뭐 음허, 양허, 신허, 즉 이러한 부족함, 허뿐만이 아닌 실증에서도 예민에서도 자율신경의 실조에서도 나타나는 그러한 원인에 맞추어서 치료를 하고 있고, 그래야 이명이 없어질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의 증상과 원인이 궁금하시다면 저희 한의원에 내원하셔서 정확한 검사를 받으시고요. 그 이후에 검사 결과에 따라서 정확한 처방이 있기 때문에 이명의 치료는 놀라운 효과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저희 신비한의원에서는 십수년에 치료를 해왔기 때문에 이에 대한 정확한 맞춤 치료법이 개인별 체질에 따라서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